한참 일을 하고 있는데 문자가 왔다. 엄마, 어쩌고 저쩌고. 처음에는 잘못 온 문자인 줄 알았다가 생각해보니 얼마 전 유명한 유튜버 히피 이모님이 생각났다. 내용이 비슷했다. 한참 바쁠 때인데 딸이 보낸 문자인 줄 알고 카톡에 접속을 했다가 돈이 줄줄줄줄 인출이 되고 말았다고 한다. 정말 이건 누구나 당할 수 있구나 하는 생각이 들게 했다. 다행인지 불행인지 피싱범들아, 난 딸이 없다네. 딸이 뭔가 아들도 없다네. 그냥 마구잡이로 보낸 문자인 줄은 알겠네만 그래도 어느 정도 호구조사는 알고 보내지 그랬는가? 이런 간단한 문자 하나로 누군가의 피눈물 나는 돈을 쉽게 가져갈 수 있다니. 피싱범들아, 누군가의 애끓는 돈으로 먹고 살면 너희들은 행복하니?